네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캐논 A35, 이게 원래 A35 datalux가 아니에요. datalux가 아니고 이게 판이 똑같길래 판을 갈았어요. 좀 깨끗한 걸로 좀 갈았고요. 똑같습니다. 근데 원래 datalux는 이게 날짜가 나오는데 일단 좀 갈았습니다. 일단 그렇고요. 그 다음에 건전지는 AA 사이즈, 배터리 부분에 AA 사이즈. 안 빠져? 안 빠지네. 잘 안 빠지네요. AA 사이즈 한 알이 들어가고요. 잘 안 빠지네. 네네네. 좀 타이트하게 되어 있네요. 일단 AA 사이즈 한 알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노출계 안에 있거든요. 노출계 있는데 수은전지 한 알이 들어가요. 이게 사이즈가 원래 이 사이즈가 아닌데 이렇게 생긴 건데 지금 어답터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LR44 끼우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넣으면, 아니 죄송합니다. <laughs> 넣으면 이렇게 노출계가 되게끔 있고, 자동 노출이에요. 아마 여기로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겐코 48mm L39 skylight죠. Skylight가 있고, 이 부분은 필름 감도 조절하는 거예요. 필름 감도가 25, 뭐냐? 네, 25부터 400까지 되네요. 400까지 됩니다. 그리고 셔터, 아니, 이 포커스 맞추기 돼 있어요. 포커스 맞추게 돼 있는데 그렇게 피사계 심도가 깊지는 않아서 깊지는 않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안에 파인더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배터리 체크 누르면 이 안에 이 그 노출계가 이렇게 판으로 올라가요. 배터리 체크 누르면. 그 다음에 플래시 팝업 되고 소리 들리시죠? 충전되는 소리가 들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클릭하고 찍히고, 이 노출계 배터리가 없으면 사진 안 찍혀요. 노출계 배터리가 없으면 사진이 안 찍히더라고요. 예, 충전을 빨리 되는 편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은 셀프 타이머 약 대략 10초 정도 걸리죠. 하고 이렇게. 방금 왜 안 찍혔냐면 어두운 곳 가면 안 찍히더라고요. 이 노출계가 빨간색으로 가요. 빨간색으로 가게 되면 셔터가 안 눌러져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플래시를 터뜨려서 이번에 이걸로 조정을 좀 할 수가 있어요. 뭐 5초를 한다든지 10초를 한다든지 이게 조정이 가능합니다. 충전이 빨리 된 편이네요. 배터리 하나 정도. 네. 자, 이걸로 이번에 제주도를 갔어요. 제주도. 그래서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들과 함께 같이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은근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은근히 마음에 드는 사진들을 많이 찍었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노출이 나와야지만 찍히는 카메라입니다. 그래서 뭐 변형이죠. 살짝 변형인데 원래 뭐 똑같아요. 근데 A35F였는데 이 케이스를 똑같은 거를 갈아 끼웠습니다. datelux 정상 작동 되고요. 뭐 괜찮은 카메라였던 것 같아요. 나름 이번에 제주 가서 만족했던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캐논 A35 datelux A35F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A35F를 이렇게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